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남송시대 문신이자 경학자인 서산 진덕수 선생의 가르침 야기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야기잠. 서산 진덕수. 그대는 어찌 겨울의 기운댐댐이를 보지 못했는가? 나무는 그 뿌리로 돌아가고 칩충은 그 봉토를 흙으로 덮는구나. 얼어붙고 적막하여 조짐조차 볼 수 없으나 조화와 발육의 모든 것이 진실로 그 속에 배태되어 있구나. 대개 닫힌다는 것은 열림의 기초요. 정의라는 것은 원의 근본이며 간이 사물의 처음과 끝이 되는 바이다. 무릇 하루 낮 하루 밤이라는 것이 삼백육십이 사이니 그러므로 겨울은 네 계절의 밤이고 밤은 이에 하루의 겨울이다. 하늘과 땅 사이에 움직임이 모두 고요하니 그윽하여 나누어지기 전에 태초와 같고 사람의 몸도 어둠을 향하여 쉰다. 또한 당연히 조물로서 으뜸을 삼으니 반드시 그 마음을 재개하고 반드시 그 몸을 엄숙히 하라. 감히 해이하게 침상에서 마음대로 하며 게으름과 안이함과 그르침과 편벽으로 하여금 나의 충심을 해치게 할 수 있겠는가. 비록 종일 부지런히 힘쓰며 한순간의 간단도 용납하지 않을지라도 어둠이 내려앉아 소홀해지기 쉬운 때에 더울 마땅히 경계하고 삼가는 공부를 다하라. 대개 그 몸을 안정하여 이른바 아침에 듣고 낮에 탐방하는 것을 터전으로 삼아 야기가 심우해지면 인의의 마음이 또한 넓고 넓어서 무궁해진다. 근본이 이미 섰으면 또한 사물이 주선하는 때를 치밀하게 살펴 경의를 모두 가지고 동정을 서로 기르면 인욕이 들어올 틈이 없어지니 천리가 밝음이여 또렷해지는구나. 그러나 알매에 미치었다 하여도 인을 능히 지킬 수 없으면 또한 공원이니 그의 어디에 쓰겠는가. 이에 잠을 지어 스스로 돌침으로 하여 언제나 두려워하며 밝은 경계로 삼노라. 서산 진덕수 선생은 복건 포성 사람으로 자는 경원 경희이고 호는 서산이다. 남송 시기의 관리이자 경학자이다. 경원 오 년의 진사 출신으로 벼슬은 낭검주판관, 박사관, 비각수찬, 호부상서, 한림학사 등을 역임했다. 재상 삼의원의 탄핵으로 파직됐다. 벼슬자리를 떠나 있으면서 황제의 마음을 닦고 다스림을 보필하기 위해 대학연의를 집필했다. 재상 삼의원 사망 후 천이백삼십사 년에 다시 정계에 복귀하여 황제에게 대학연의를 바쳤다. 만년에 고향 막서산에서 독서와 저술활동에 전념했다.
벼슬에 물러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오십팔 세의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조선 전기에는 대학연의가 널리 읽혔고 조선 후기에는 그의 다른 저작인 신경이 선비들의 필독서로 각광받았다. 그 밖에 저서로는 당서고의 독서기, 문장정종 서산가불고, 서산문집 등이 있다. 이상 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남송시대 문신이자 경학자인 서산 진덕수 선생의 가르침, 야기잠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기운 공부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